6월 1일에 치러지는 제8회 동시지방선거. 지난 지방선거 투표율을 뛰어넘기 위해선 사전투표자를 제외한 대구 경북 유권자의 45% 이상이 본투표에 참여해야 합니다. 본투표는 사전투표와는 달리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가 가능해 자신의 투표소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규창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2018년 치러진 제7회 동시지방선거의 총 투표율은 60.2%, 당시 대구는 57.3%로 전국 꼴찌를 기록했고 경북은 64.7%로 전국 평균을 넘어섰습니다. 이번 지방선거에서 더 나은 성적을 받기 위해선 사전투표자를 제외한 유권자의 45% 이상이 투표권을 행사해야 하는데 남은 기회는 6월 1일 치러질 지방선거 본투표뿐입니다. 본투표 날에는 유권자별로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투표소를 미리 알아놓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신의 투표소 위치는 기본적으로 선관위에서 각 가정에 발송한 투표 안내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선관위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내 투표소 찾기에 들어가 사는 지역과 이름, 생년월일, 성별과 주민등록번호 뒤 세 자리만 입력하면 내 투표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. 투표소 약도도 함께 제공되는데 정확한 위치 확인은 물론 투표 절차와 장애인 편의시설 여부, 지참물 등의 정보도 함께 제공됩니다. 이와 함께 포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내 투표소 찾기 서비스를 통해서도 투표소 위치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 본투표 당일에는 사전투표와 마찬가지로 투표용지를 훼손하거나 소란을 피우는 행위, 타인의 투표권 행사를 방해하는 행위나 사전투표에 참여하고도 투표를 시도하는 행위 모두 공직선거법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HCN 뉴스 이규창입니다.